안녕하십니까, 파워로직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 신선생입니다. 자, 파워로직스가 최근에 정말 주가 흐름이 죽이죠. 제가 봐도 정말 멋집니다. 그래서 이런 주식은 계속적으로 들고 가야 되고요. 지금 주봉의 흐름을 보시면요, 여기 앞쪽에 완벽한 세력의 매집의 패턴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세력들은요, 매집을 할 때 항상 수급을 이용을 한다라는 거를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한 번 조정을 받을 때는 절대 수급이 나오면 안 됩니다. 이 수급이 나오면 이상해져요. 무조건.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뒷부분 보시면요, 주가가 엄청 상승이 나오고 있잖아요. 이때 들어오는 돈의 양을 보세요. 근데 제가 왜 이거를 말씀드리냐면요, 자, 앞쪽에 들어왔던 돈의 양과 뒤쪽에 들어왔던 돈의 양의 차이를 비교가 되십니까? 어때요? 어디가 더 많습니까? 당연히 딱 봐도 왼쪽이 많잖아요. 그러면 얘네들도 밥을 먹었다라고 하면 똥을 싸야 돼요. 똥을 싸려면 최소한 이만큼의 물량이 튀어나와야 되는데 뒷부분에 그런 물량이 나오지 않죠. 그렇다라는 거는 현재 엄청나게 매집이 잘 되어 있는 강력한 주식이라는 거예요. 월봉도 보세요. 지금 한 차례 조정을 길게 받았습니다. 사 개월을 받았죠, 조정을. 근데 두 달 만에 지금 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돈은 아직 빠져나오지도 않았고요. 그러니까요, 우리 파워로직스 주주 여러분들께서도요, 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궁금하신 것들 많으실 거예요. 그러실 때는 편하게 질문 문자 남겨주시면 되시거든요. 그래서 상단에 번호도 있으니까요, 편하게 봐주시고, 저도 오늘 현재 도대체 이제 상황이 어떤지, 그리고 현재 구간에서 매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많은 질문을 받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좀 체크해달라, 제가 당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주주분들, 제가 잠깐 제 자랑 좀 하면요, 이월 사일 날 파워로직스 제가 영상 올려드렸던 거예요. 참고로 주말입니다. 제가 내일 폭등 흐름 나옵니다. 주목하셔야 된다. 시초가에 무조건 풀매수 들어갑시다라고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맞죠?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 제 번호하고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셔도요, 이런 양질의 정보는 미리미리 받아가실 수가 있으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이날에 영상 촬영을 하고 바로 이런 식의 폭등 흐름이 나왔던 거예요. 어, 되게 괜찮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분봉의 흐름을 좀 가서 볼 텐데요. 중요한 게 있어요. 이제 주식이 어쨌든 간에 계속 고점 고점 갱신을 했기 때문에 상당히 사실 뭐 바닥권에 비하면 많이 올라가 있는 건 사실이에요. 이거를 우리가 간과하지는 말자는 거예요. 바닥권에서만 지금 벌써 백 퍼센트 이상이 올랐어요. 그러면은 주가가, 제가 돈이 안 들어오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주가가 조정을 받는다 그랬죠. 여기는 주가가 상승을 할 때 보세요. 수급이 들어왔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매도도 하셔야 돼요. 안 그렇습니까? 이거 언제까지 끌고 가시려고요?
근데 아직까지는 멀었습니다. 제가 이번 주까지는 끌고 갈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 주까지는. 그래서 아직까지 매도할 시기는 아닌데 곧 있으면 매도는 해야 됩니다. 이거 꼭 염두에 두셔야 돼요. 그럼 매도 어디서 하실 거예요? 궁금하시죠? 저한테 파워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파워 딱 두 글자입니다. 제가 앞선 영상에서 보여드렸지만 저는 저한테 이제 문자 보내주신 백육십칠 분께 제가 파워로직스를 이제 매수를 하자라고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아까 영상에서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 주가 상승 잘하고 있다. 이월 칠일날 보내드렸던 문자네요. 추세 상승하는 종목이기에 조정은 충분히 나올 수 있다. 다만 그때 매도는 하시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계속 끌고 가자라고 했죠. 그리고 이월 팔일날 똑같이 백칠십사 분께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계속 상승 흐름 아주 좋다. 절대 매도하시지 마시고 계속 갖고 가셔야 합니다. 그리고 절대 급등에 쫓아가시지 마시라고 제가 정말 부탁드린다고 이런 식의 대응 문자를 보내드려요. 우리 주주분들께서 급등하신다고 정말 매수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시지 말라고 제가 당부 말씀 드리는 거예요. 왜 그러면 고점으로 갱신하는 종목은 조정받으면 우리 주주분들 또 맘고생하시잖아요. 동의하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어차피 매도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매도 준비를 하기 위해서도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요. 저한테 파워라고 두 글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럼 또 저하고 좀 고, 최대한 고점 구간에서 매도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포인트인데요. 여기 어쨌든 간에 갭이 조금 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갭을 거래량으로 다 메꿨어요. 그럼 이제 중요한 거는 최소한 얘가 어디까지 갈 거냐. 저는 지금 대략적으로 한 만 칠천 원, 그러니까 한 만 팔천 원까지 보고 싶어요. 이거 꼭 기억하세요. 만 팔천 원. 그리고 제가 계속 강조드리지만 얘가 다음 주에 여기까지 이제 만 팔천 원까지 도달을 하고 나면은 우리는 매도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한 번 더 강조 말씀 좀 드릴게요. 아시겠죠? 여기까지 좀 공감이 좀 되세요? 다른 유튜버들은 계속 매수하라고만 하잖아요. 저는 근데 매도 얘기를 꺼냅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수익 실현해야죠. 아시겠죠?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제가 매도하시게 되면은 제가 바로 종목 하나 또 챙겨드릴게요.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 저한테 타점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이거 파워로직스 딱 보신 수익금으로 제가 드리는 종목 똑같이 잡으시면 되시거든요. 그래서 세력 타점 종목이라고 해가지고 최소 이, 삼 일 안에 움직이는 종목들을 제가 추천을 드릴 거예요. 여기도 지금 노란색 화살표 보이시나요? 이게 바로 세력 타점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제가 수급을 이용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세력들은 수급을 이용을 해서 매집을 해요. 그리고 수급을 이용해서 주가를 상승을 시키고요. 맞죠? 그리고 여기 눌림목이 딱 끝날 시점에 이런 식으로 살짝 돈을 늘립니다. 제가 이런 걸 공략을 하는 거예요. 이번에도 제가 종목을 추천을 드렸던 게 왜 드렸겠어요? 여기서 들어온 거 이거 수급 확인하고 제가 종목 추천드린 거예요. 주말에. 맞습니까? 그래서 평균적으로 수익률이 약 오십 퍼센트 이상 나오고요. 제가 무료지만 문자로 종목을 다 보내드립니다.
매수가와 매도가를 다 안내해드려요. 그래서 문자를 받으시면은 적극적으로 매수하신다는 생각으로 좀 매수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한 주라도 꼭 접근을 한번 해보시고요. 한 달에 제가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 종목을 진행을 해요. 그리고 나서 저한테 또 추가적으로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종목 발굴할 때마다 또 지속적으로 챙겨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육팔일오 육사사육으로요. 까먹지 마세요. 타점이라고 저한테 딱 두 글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